안녕하십니까? 출사표의 성장인문학 CEO 토요편지입니다. CEO 토요편지는 매주 토요일 씨이오들과 소통하는 인문학 아티스트 둔재 박영희님의 성장통 이야기입니다. 십구 년 사 개월 동안 계속된 은근과 끈기의 토요편지는 천십이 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일 년 전 토요편지를 소개합니다. CEO 토요편지 제구백육십 호. 오래 참고 견디다 보면 좌절도 딛고 우승도 하고 인생의 좋은 경험을 많이 하게 된다. 지난달 십구 일 한국 프로골프 투어 에스케이텔레콤 오픈에서 연장 승부 끝에 박상현을 극적으로 누르고 우승한 최경주의 말이다. 미국과 한국을 오가며 참고 견딘 노익장의 와신 상담, 그 사자후라서 울림이 크다. 나이에도 불구하고 시들지 않는 골프 열정으로 인고의 시간을 견디며 인생의 좋은 경험을 한 그날은 그의 오십사 세 생일이었다. 시들지 않는 청년 정신을 명징하게 입증하는 쾌거였다. 생각도 못한 행운, 세렌디피티. 노익장에게 우승을 안겨준 행운의 섬 위에서 찍은 스냅 사진을 자세히 보니 지난 세월의 나이 들미 잔잔한 미소에 담겨 있었다. 일반적인 분야에서 오십 대쯤 됐다면 노익장과는 거리가 멀지만 스포츠에서 오십 대 선수가 좋은 성적을 내면 대부분의 종목에서 멋진 능력과 역량을 발휘하는 노익장이라는 말을 듣기에 충분하다. 사실 조선시대까지는 오십 대 자체가 노인이었다. 그러나 그는 페어웨이의 잔디밭을 사뿐사뿐 만지듯이 걷는 노련한 노익장은 틀림없으나 코어 강화 운동 등 매일 사십 분의 스트레칭, 오백 개의 샷과 거리별로 세 분의 사십 분의 퍼팅 훈련을 하는 등 연습 루틴의 강도는 짐작하기도 힘들다. 술과 탄산음료 그리고 커피를 끊는 등 철저한 건강관리로 체계적인 트레이닝에 집중한다. 아직 이루고 싶은 게 많아서 은퇴는 생각하지 않는다는 그는 지금 미국에 있다.
인십기천은 퇴계 이황의 좌우명으로 책상 앞에 친필 붓글씨를 써 붙여두고 늘 되새김했다고 한다. 이 경구는 중용 이십 장에 나온다. 인일능지 기백지, 남이 한 번 하면 나는 백 번, 인십능지 기천지, 남이 열 번 하면 나는 천 번의 노력을 한다는 뜻이다. 노력해서 성공하지 못할 일은 없다는 경구를 집자한 것이다. 인문학적으로 풀이한다면 남이 한 번에 능하거든 자신은 백 번을 하고 남이 열 번에 능하거든 자기는 천 번을 할 일이다. 퇴계 이황 선생께서 삶의 규범으로 삼은 남이 열을 노력하면 나는 천을 노력한다. 이 경구를 삶의 경구로 삼고자 수년 전부터 책상 앞에 붙여놓았다. 이제야 다시 그 본래의 의미를 새기게 되지만 진실로 이것은 다른 사람과 비교의 선상에서 하는 말이 아닌 듯하다. 항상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고 겸손하게 배움을 놓지 아니하는 마음. 이 마음이 바로 중용에서 언급한 군자의 마음이 아닌가 싶다. 그 어느 때보다도 불확실하고 경쟁의 삶이 치열한 때 남과의 비교 선상에서가 아니라 오직 자신 안의 새로움을 찾고 익혀가며 즐거움을 느끼는 학일학의 자세, 절실한 것 같다. 참고 견디지 못하는 필자의 경망스러움과 나태와 방일, 그리고 급변하는 세상 물정의 아둔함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아무리 생각해도 인생에서 좋은 경험은 기대 난망이다. 어린 시절 천자문을 외우고 열심히 배우던 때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책장을 넘기는 것은 우승샷을 날리는 최경주보다 훨씬 많은 나이에 이르, 이르렀음에도 인생에 더 좋은 경험과 아직 이루고 싶은 게 많아서다. 쏜살 같은 세월 앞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늙은 햄릿으로는 살 수 없다. 소설 쓰고 있네. 망팔의 나이를 생각하라. 필자의 흉리를 알지 못하는 누군가의 말이 환청처럼 들리지만 잉걸불처럼 뜨거운 성하의 이 여름도 치맥과 독서로 견딜 것이다.